대한민국 트로트 씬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거대한 균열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밤 방영된 MBN 현역가왕 3화의 1대1 데스매치, 솔지와 홍자의 맞대결은 단순히 한 명의 승자를 가리는 경연 그 이상의 의미를 남겼습니다. 이 무대 하나 때문에 오늘 방송을 봤다는 시청자들의 절규 섞인 호평은 실시간 시청률의 폭발적인 수치보다 훨씬 더 무겁게 다가옵니다. 이번 대결은 단순히 가창력의 우열을 가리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미래를 향한 진화를 택할 것인가, 아니면 심연의 본질을 고수할 것인가를 묻는 단단한 철학적 격돌이었습니다. 기술적 완벽함으로 무장한 솔지가 점수라는 가시적 성과를 낚아채는 동안 홍자는 패배라는 이름표 뒤에 숨겨진 감정의 잔상을 시청자들의 가슴에 깊게 낙인 찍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충격적인 지점은 트롯 보컬 문법의 완전한 해체와 재정의입니다. 그동안 트로트의 미덕으로 여겨졌던 화려한 꺾기와 특유의 비브라토는 이번 매치에서 더 이상 절대적인 채점 기준이 되지 못했습니다. 아이돌 메인 보컬 출신인 솔지는 트로트의 전형성을 탈피한 채 현대적이고 세련된 발성과 정교한 다이내믹 조절로 무대를 설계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마치 잘 설계된 건축물처럼 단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발성 전문가들은 솔지의 무대에 대해 벨팅과 트로트 특유의 비음이 결합된 3세대 트로트 보컬의 전형이라고 평가하며 이것이 단순한 기교를 넘어선 보컬 공학적 승리임을 강조했습니다. 반면 홍자는 거칠고 투박한 곰탕 보이스를 무기로 기술적 매끄러움보다는 노래 속에 담긴 한의 서사를 끌어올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홍자의 목소리는 완벽한 사인파를 그리기보다는 인간의 거친 숨소리와 떨림을 그대로 노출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이제 과거 중장년층의 전유물을 넘어 현대적인 팝 보컬의 정밀함과 고전적인 감수성이 충돌하는 거대한 문화적 실험실로 변모했음을 시사합니다. 실제로 방송 직후 네이버 TV와 유튜브 등 주요 플랫폼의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솔지의 영상은 2049 세대의 압도적인 클릭을 유도한 반면 홍자의 영상은 5060 세대의 높은 반복 재생률과 댓글 서사를 형성하며 팬덤의 질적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클립 영상 조회수가 기술 중심과 감성 중심 사이에서 팽팽하게 갈리는 현상은 이제 대중이 트로트를 바라보는 시각이 하나의 잣대가 아닌 다층적인 텍스트로 분화되었음을 증명하는 결정적 지표입니다. 두 번째로 이번 매치가 안긴 충격은 심사위원의 이성과 대중의 감성 사이의 거대한 괴리입니다. 연예인 판정단은 음악적 완성도, 무대 장악력, 그리고 새로운 시도라는 측면에서 솔지에게 높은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이는 전문가 집단으로서 당연한 귀결일 수 있습니다. 경연이라는 프레임 안에서 솔지는 완벽한 컨디션과 전략적 선곡으로 승리하는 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셜미디어를 뒤흔든 국민 판정단의 반응은 사뭇 달랐습니다.
점수는 솔지가 가져갔지만 내 마음은 홍자에게 머물렀다는 반응은 점수라는 숫자가 포착하지 못한 보컬의 영혼적 울림을 대변합니다. 전문가들이 솔지의 고음과 호흡을 분석할 때 대중은 홍자의 목발 짚은 듯한 위태롭고 애절한 음색에서 자신의 상처 및 기억과 결합된 서사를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투표의 아이러니는 향후 오디션 프로그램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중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잘 부르는 노래가 반드시 좋은 노래인가에 대한 근원적인 회의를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현역 가왕이라는 타이틀이 지닌 잔혹한 무게감과 그로 인한 정체성의 충돌입니다. 이번 대결에는 이름 모를 신인이 없었습니다. 이미 팬덤을 보유하고 자신의 세계관을 구축한 두 현역의 싸움은 탈락이 곧 지금까지 쌓아온 커리어 전체에 대한 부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실존적 공포를 수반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현역 가수의 경연은 신인의 데뷔 무대보다 10배는 더 위험한 도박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솔지는 EXID라는 전설적인 그룹의 메인 보컬로서 가졌던 20년의 자존심을 걸고 트로트 정통파가 아니라는 편견에 맞서 보컬의 진화를 증명해야 하는 외로운 싸움을 벌였습니다. 반면 홍자는 미스트롯 초대미로서 이미 정점에 서본 경험이 있는 감성 장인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주무기인 곰탕 보이스의 본질을 지키기 위해 현대적인 기술적 열세를 감내하면서도 정서적 몰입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고음의 화려함이나 박자의 정확도를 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기 위해 영혼을 깎아 무대를 채우는 예술가의 고통스러운 자기 증명을 목격한 것입니다. 네 번째로 주목할 것은 세대 간 팬덤의 충돌과 기묘한 화해가 만들어낸 문화적 질적 도약입니다. 솔지의 세련된 무대는 그간 트로트를 낡은 음악으로 치부하던 MZ세대와 팝적인 감수성을 선호하는 젊은 층을 불러당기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홍자의 깊고 탁한 음색은 삶의 파고를 견뎌온 기성세대들에게 대체 불가능한 정서적 안식처를 제공했습니다. 주의할 점은 대결 이후의 성숙한 팬덤 문화입니다. 서로의 가수가 가진 예술적 가치를 상호 존중하는 담론이 형성되며 트로트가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공통 언어이자 화해의 도구로서 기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시장이 단순한 양적 팽창을 넘어 고품격 문화 콘텐츠로 체질 개선에 성공했음을 알리는 고무적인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지점은 미디어 산업의 기술적 진보가 보컬의 본질에 던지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생성형 AI와 딥페이크 보컬 기술이 인간의 영역을 침범하는 기술의 특이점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솔지가 보여준 기술적 명징함은 단순히 기계적인 정확도가 아닌 인간의 의지가 개입된 극한의 제어였습니다. 반면 홍자의 거친 울림은 기술이 제거하려 애쓰는 노이즈의 승리였습니다. 기계는 목소리에 섞인 탁성이나 위태로운 떨림을 오류로 인식하지만 인간은 그것을 상처 입은 영혼의 서사로 읽어냅니다.
솔지와 홍자는 인공지능 시대의 인간 보컬만이 가질 수 있는 독보적인 위상을 재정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레전드 매치가 남긴 최종적인 교훈은 보컬의 완성형은 기술과 마음의 결합이라는 예술적 정언 명령입니다. 결론적으로 솔지가 판정단의 점수와 승기를 잡았지만 우리는 홍자를 결코 패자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경연이라는 인위적인 틀 안에서 산출된 숫자는 가끔 예술이 뿜어내는 심도를 담아내기에 너무나도 얕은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기사에서 언급했듯 최고의 기술은 결국 타인의 심장을 울리는 마음에 닿아야만 비로소 생명력을 얻고 최고의 진심은 그 자체로 가장 정교하게 설계된 고차원의 기술이 됩니다. 솔지는 트로트가 미래를 향해 뻗어나갈 수 있는 찬란한 이정표를 제시하며 장르의 확장을 선언했습니다. 반면 홍자는 우리가 왜 트로트라는 투박하고 때로는 촌스러운 노래에 열광했는지 그 태조의 시원과 정서적 원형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두 가수의 충돌은 단순한 방송 기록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의 중요한 텍스트로 남을 것입니다. 이는 향후 대한민국 트로트 지형도를 바꿀 중요한 분수령이자 기술 지향적 음악 시장에 던지는 강력한 휴머니즘적 메시지입니다. 점수로 환산할 수 없는 감정의 잔상은 방송이 끝난 지금도 우리 가슴 속에서 여전히 뜨겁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사실은 이번 매치가 K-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을 시사했다는 점입니다. 솔지의 현대적 해석과 홍자의 민족적 정서가 결합된 형태의 콘텐츠는 한국적 독창성을 유지하면서도 글로벌 팝 시장의 청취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 해외 K-팝 팬들 사이에서 솔지의 무대가 한국의 소울로 회자되는 현상은 이를 방증합니다. 2026년 현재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한 회차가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 대중음악이 기술적 숙련도를 넘어 철학적 깊이를 획득하며 다음 단계로 진화하는 거대한 문턱을 넘어서는 순간입니다. 두 아티스트가 남긴 이 위대한 질문은 앞으로도 수많은 현역 가수들에게 나침반이 될 것이며 우리는 그들이 제시한 답을 끝까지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